일랜시아 패순이 상인일기 4화입니다. 오늘은 소야를 한번 설치해보려고 해요. 소야를 여기 어딘가에 산다고 했는데 뭐야, 소야 고용서 21만원? 무지하게 비싸네. 이 아저씨도 파나? 소야. 이 아저씨는 안 파네. 아, 맞다. 그리고 짜잔. 아, 이 직업의 상인을 제가 구매했습니다. 300만원 주고. 제 전재산이 430만원 있었는데 300만원 주고 전재산 130만원 남았어요. 이제 진짜 돈 벌어야 됩니다. 소야한테 음식 장사를 한번 해보려고요. 근데 뭐 장사가 될런지 안 될런지 모르겠지만 짜잔. 아, 간지 짝짝짝. 아, 간지가 납니다. 간지가 나죠? 아, 죽여줍니다. 야, 아다다다다다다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이제 좀 간지가 나는구만. 아, 근데 소야를 어디서 구하지? 짠짠짠 짠짠짠. 와, 근데 소야 21만원 너무 비싸다. 지금 전재산 130만원인데. 소야, 어이? 여기도 없네? 다른 애들은 안 되는 건가? 아, 잠깐만. 근데 내가 팔 게 없네. 요리를 좀 만들어 볼까요? 카레가루, 쇠고기 조각, 당근 감자. 당근 감자. 쌀 올려 볶아. 오케이. 아, 그리고 요리도 조금 조금씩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요리도 30까지는 올리고, 흥정 배달? 그것도 어빌리티 10을 만들어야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총합 40을 만들어야 끝까지 상인 퀘스트를 할 수 있대요. 상인 퀘스트도 한번 해보고 싶기도 하고, 그리고 재단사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재단사를 어떻게 하면 되지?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아, 상인으로 돈을 벌긴 벌어야 되는데 어떻게 해서 돈을 벌어야 되나 이거. 아, 근데 카레라이스 얼마에 팔지? 한 개당 한 5,000원씩 하면 너무 터무니없이 싸나? 옛날에 후라이 용사한테 내가 5,000원에 주고 샀던 기억이 있는데, 그래도 어빌리티 25대에 만든 거니까 그래도 한 10,000원이면 팔리지 않을까요, 여러분? 소야가 근데 어딜 가든 다 안 파네. 누가 다 모조리 사가나 본데? 카레라이스 5개 정도면 됐겠지? 이제 부족하면은 나중에 또 만들어서 갖다 넣고. 세르니카 감마. 소야 고용서 구하기 힘드네. 제발 팔아라. 고용서. 아, 여기도 없네. 아, 다 어디다 숨겨놨지? 설마 이것도 누가 파는 사람 있는 거 아니야? 와, 뭐야, 구운 닭이 10,000원이야? 야, 그러면 내 카레라이스는 10,000원도 안 하겠네? 미트 소스 스파게티. 미트 소스 스파게티. <laughs> 미트 소스 스파게티 20,000원. 이거 돈 벌려고 상인했는데 이거 돈 못 벌겠는데? 상인 되려고 쓴 돈이 얼마고 재료 산 돈이 얼마고 지금. 아, 참 이거 미치겠네.
에이? 소야는 없네? 아, 이거 소야를 못 구하나 보다. 홀리 쉣, 이거 사람들이 다 사가나 보다. 와, 여기가 다 없다. 잠깐만, 알파 로렌으로 가봐야겠다. 와, 설마 못 구하는 거? 나 소야 세우고 싶어서 상인했는데? 홀리 쉣, 그러면 안돼. 아, 제발. 에이, 없네. 제발 카딜라. 아! 여긴 19만원인데 없네? 제발. 아이씨, 없네. 아, 이거 난감하네. 여기서 생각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지금 포푸네스 마을 갔다가 세레니카 갔다가 로렌시아에 왔는데도 없거든요. 이거 어떻게 할까? 이거 소야를 구할 수 없다니. 그런 방법은 직접 채팅해가지고 이걸 파는 <laughs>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laughs> 돈 벌려면. 아, 근데 이렇게 돈 벌 바에는 단검 키워서 이 술록 가죽을 패가지고 파는 게 더 빠르긴 한데. 아, 이거 상인일기 하려다가 이거 왠지 그지일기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이거 어떡하지? 잠깐만. 아, 그래도 눈마을까지는 가봐야겠다. 아, 바보네. 눈마을엔 식료품점이 없었어. 아, 다 갔다 왔는데 지금 소야가 다 없는 거네? 아, 이거 어떡하지? 아, 제가 지금 검색을 조금 해봤거든요? 여기 보니까 소야가 최대 가지고 있을 수 있는 돈이 100만원이래요. 그리고 터그가 최대 가지고 있을 수 있는 돈은 40만원. 판매를 하고 나서 내가 가지고 있을 수 있는 돈의 정도 차이지 이거 큰 차이는 없구나. 그러면 어차피 저는 값비싼 물건이 지금 없어가지고, 아, 이거 터그 사도 되겠다. 나이스! 이걸 어디다 놓지? 아, 세르니카 베타. 세르니카 베타 사냥터 인근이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이 근처에도 다 사람들이 역시 있구만. 아, 고인물 형님들. 자리 빡세게 다 가져가셨네. 이곳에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이, 뭐야? 아이씨. 아, 그냥 더블 클릭하다가 이게 들어와 버렸네. 아, <laughs> 여기다가. 아, 아니 이걸 그냥 여기서 더블 클릭하다가, 아니 근데 아니 앞에가 요만큼이나 남아있는데 <laughs> 아, 여기서부터 입장이 돼버리면, 아, 이거, 아, 그래 여기다가 그냥 하자. 자, 일단은 한번 테스트 해보자. 카레라이스. 뭐야, 카레라이스 하나씩밖에 안 올라가? 아니 그러면 난 이거, 에이, 돈 측정 어떻게 해, 이거? Buy가 내가 사람들이 내 걸 살 땐가? 살 때는 7,000원. 그리고 사람들이 나한테 이거 팔 때는 1,000원. <laughs> 7배. <laughs> 아, 어차피 이거 만든 사람 없으니까. 아니 뭐야, 이거 다 이렇게 써야 돼? 아, 이거 뭐 일괄 적용이 안 되나 이거? 광고 문구. 제발 사주세요. 돈이 <laughs> 급합니다. 급합니다. 아, 안돼. 돈이 급합니다 말고 맛있는 음식을 팔아요. 배고플 때 짱. 아, 여기 있네. 맛있는 음식을 팔아요. 배고플 때 짱. 아니 근데 이거, 어? 뭐야 이거? 여기 페인이로 와서 확인 좀 해봐야겠네. 내가 파는 가격이죠? 내가 장사하는 사람이니까. 내가 파는 가격이 1,000원이고 내가 그럼 이 사람들한테 사는 가격이 7,000원이라고 하는 거야? 바보였네 그러면. 잠깐만.
근데 내 돈은 어디다 넣어놓지? 20만원 넣었다. 아, 돈을 그냥 이렇게 끌어다가 여기다 놓으면 이렇게 20만원 넣을 수 있나봐요. 오케이, 됐어. 페인이로 와서 한번 확인해봐야겠다. 오케이, 도착. 여기 있구만. 게임페인, 게임페인 순위의 터그. 맛있는 음식을 팔아요. 배고플 때 짱. 아, 오케이, 오케이, 됐다. 카레라이스 7,000원에 팔고 있습니다. 여러분, 드시러 오세요. 배고플 때 짱. 아, 근데 얘 터그 하나만 가지고는 조금 뭔가 부족한데. 아, 참. 그럼 이거 돈 언제 번담? 이거 5개 팔아가지고 다 팔려봐야 45,000원인데, 45,000원이면 술록 가죽 하나 먹는 게 더 이득이네. 아이, 뭐 일단 장사니까. 아, 그리고 터그를 하나 더 구해와야겠다. 그리고 아까 닭고기 요리였나? 40,000원에 파는 거 이걸 한번 만들어볼까? 팬, 소금, 후추, 닭다리, 날것? 닭다리? 날것? 뭐 닭다리 만들어서 팔아야 되는 거야 그럼 이거? 그럼 이거 지금은 당장 너무 빡셀 것 같고, 일단 소야를 세워놓고 그러면 재단사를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이거 요리를 키우면서 이거 파티를 안 해놓으니까 다들 왜 파티를 안 하고 하냐 막 <laughs> 화를 내시는 분들도 있으셨던 것 같거든요. 답답해하고. 아, 근데 제가 그거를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니라 혹시나 싫어하시는 분이 있을까봐 파티를 안 하고 한 겁니다. 그 정도로 예민하신 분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 또 하다 보면 또 그럴 수 있잖아요. 아, 그러면 녹화 중이면 녹화 중이라고 얘기를 해주지, 이렇게 조금 그러신 분들도 있을까봐, 그래서 애초에 그냥 제가 그런 거니까 <laughs> 화내지 마세요. 첫 번째, 두 번째 영상인가 그쪽에 좀 많이 <laughs> 걸렸던 것 같고, 그리고 페이니 키우기 영상에서도 사냥할 때 왜 파티를 안 하고 하냐 뭐 하시는 분들도 좀 있었는데, 일부러 그러는 거예요, 일부러. <laughs> 알았죠? 화내지 마세요. 알았죠? 혹시 그분들은 안 원할 수도 있잖아요. 내가 일랜시아에서 정말 내가 인생시아라고 있는데 그 인생시아의 내 아바타가 혹시나 누가 알아볼까봐 또 싫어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겁니다. 그냥 티는 안 나지만 그냥 작은 배려였다. 그리고 지금 제가 상인 2차 다는 방법을 좀 찾아봤거든요. 아, 근데 재단사는 재단 어빌리티 15 이상만 되면 재단사가 될 수 있나봐요. 장소는 세레니카 의류상점 NPC 마카한테? 그럼 한번 가볼까? 터그 설치해놓고 그리고 나서 가봐야겠다. 뭐야. 아, 터그 한 명밖에 안 돼? 아, 나씨. 아, 괜히 열심히 만들었네 또. 아, 바보같이. 야, 이거 다 해봐야 8개? 56,000원에다가. 예라이. 세레니카 베타. 사냥터 입구에 맛있는 음식 팔아요. 배고플 때 짱. 잠깐만, 어디 옷가게? 어디 옷가게 가면 의류상점 여기 있다.
의류 상점에 가면은 재단사가 있다. 얘한테 하는 것 같은데. 마카? 마카가 남자한테 좋지. 대화하기. 안녕, 난 재단사 연합에서 일하고 있는 마카라고 해. 너의 이름은 무엇이니? 나의 이름은 캠페인 페순이입니다. 그래, 좋은 이름이구나. 약간 약 올리는 것 같은데? 요즘 재단사가 부족해서 재단사를 모집하고 있단다. 혹시 관심 있니? 재단사가 무엇을 하는 직업인지는 알지? 튜닉, 반바지, 나팔바지, 수영모 등 수선하거나 만들 수 있는 직업이야. 재단사가 될 수 있는 조건은 상인 직업, 재단 어빌리티 15 이상, 재단 연합 가입비로 1020장이야. 그렇게 어렵진 않지? 아, 잠깐만. 그러면 상인 직업을 하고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재단 어빌리티가 15를 찍고 그 다음에 1020장을 줘야 된다는 소리구만. 그러면 제가 갖춰야 되는 건 1020장 그냥 사냥해서 먹으면 되고, 재단 어빌리티 15만 하면 되는 건가? 어때, 한번 해볼래? 네, 재단사 되고 싶어요. 재단 어빌리티가 15 이상이어야 돼. 얘한테 아까 보니까 재단 지침서가 있었는데, 재단 지침서. 에이? 뭐야, 왜 2-1이야? 어? 재단 지침서 2-1이 첫 번째 건가? 재단 지침서 2단계를 얻으려면 우선 재단 능력이 5 이상 돼야 돼. 에? 재단 지침서 어디서 산대요? 왠지 얘가 팔 것 같은데? 어이? 뭐야, 꽃문이네? 아, 지금 잠깐만. 지금 제가 검색을 해봤거든요? 아, 재단 지침서 에필로리아에 가서 파네. 아, 오케이. 에필로리아. 자, 에필로리아 여기 말하는 건가? 의류 상점은 처음 해보는데? 아, 의류 상점을 처음 해본대. 아, 재단사 처음 해보는데? 상인도 처음이기도 하고. 코바니? 너가 파니 혹시? 코나 팔아. 뭐야 얘는? 다바트? 얘가 파나? 지금은 아무도 이야기하기 싫다고? 어이? 잠깐만, 누구야 얘야 그러면? 플라노? 아, 얘가 있네. 아! 뭐야? 하나도 없어? 아니 뭐 이게 하나도 없을 만한 건가? 왜지? 잠깐만. 왜 없는 거지? 뭐 없을 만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어? 얘도 없네? 아, 나 미치겠네. 이거 왜 없는 거야 이거. 아니 누가 이거, 아니 이거 왜 자꾸 이거. 일단 베타로 왔거든요 마지막으로. 아니 근데 이거가 없을 만한 건가? 너는? 어? 얘도 없네? 아, 뭐지? 에필로리아 의류상점에서 지금 재단사도 못하게 생겼네. 아, 일단은 그러면 어차피 천도 20개 구해야 되고 실도 구해야 되거든요. 지금 재단 지침서 1-1, 1-2 이거 재료를 보니까 천하고 실이 필요하대요. 근데 지금 제가 제 사정으로 봤을 때는 돈이 90만원밖에 없었고 사가지고 하는 건 좀 무리일 것 같고 이거를 직접 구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잠깐만. 그럼 얘한테 한 가지 지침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지침서가 나온다는 소린가?